사실은 이제 사실 물음표를 붙인 게 물음표지 않습니까? 왜 쉴만한 물가인데 성경에서는 쉴만한 물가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왜 물음표를 던졌을까? 사실 이제 우리 다큐멘터리를 보면요, 그 초식 동물들이 물을 먹으러 물가로 가잖아요. 그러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던가요? 야생에서. 예, 그렇죠. 이게 이렇게, 예. 쉴만한 물가라고 우리 성경에서는 이렇게 익숙하게 듣지만 실제 야생의 현장에서는 물가는 전쟁터죠. 예, 왜냐하면 이렇게 우리가 물가, 이 수도 시설이 아니잖아요. 뭐 돈을 내고 야생 동물들이 뭐 거기서 내가 전용으로 초식 동물은 여기서 쓰고 육식 동물은 저기서 쓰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육식 동물이나 초식 동물이나 동일하게 같은 물가에서 물을 마시러 온다는 거죠. 그러면은 물가야말로 가장 위험이 도사릴 수 있는 곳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상식적인 얘기인데 혹시나 모르잖아요. 다윗의 시니까 다윗이 살았던 그 시대의 환경은 아닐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사무엘상 17장 말씀을 보면요, 그 블레셋과 이스라엘 군대가 대치하면서 특히 이제 골리앗이 나와서 도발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때 다윗이 분개하면서 전장으로 나가려고 할 때 사울 왕이 막지 않습니까? 그때 다윗이 자기가 양을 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것을 간증했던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그때 사자와 곰이 나와요. 그 소나기로부터 하나님께서 양을 구원하게 해주셨다. 이런 간증이 나오거든요. 이런 걸 볼 때 다윗이 지금 사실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라고 하는 고백이 그의 삶에서 그가 목동이었을 때 삶 가운데 그가 양을 어떻게 인도했고 그런 모습들을 비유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표현한 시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걸 볼 때 사실은 이 물가의 환경을 실제적으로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다윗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윗이 사울 왕에게 자신의 양치기였을 때 삶을 간증할 때 그곳은 양을 위협할 수 있는 곰과 사자의 위험이 득실됐던 곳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다윗은 물가에다가 쉴만한 곳이다 라고 하는 형용사를 붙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다윗이 간증했던 정황도 그렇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물가의 상식도 그렇고요. 쉴만한과 물가는 사실은 같이 조합될 수 없는 조합입니다. 야생의 세계에서는 절대 물가와 쉴만한이 같이 이렇게 조합을 이룰 수가 없는 것이죠. 특히나 양이잖아요. 양에게는 뿔도 없습니다. 또 양은 눈도 나쁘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물을 마시면 가장 취약한 곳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곳이 쉴만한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사자가 함께해서가 아니라 곰이 함께해서가 아니라 물가 자체가 안전해서가 아니라 수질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면 양인 나에게도 이 물가는 쉴만한 곳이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것을 어떻게 보면 강력하게 하기 위해서 물가에다가 쉴만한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붙였다고 저는 해석을 해요. 이런 고백은 사실 사도 바울에게서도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1장 말씀을 보시면요. 이 복음에 대한 변증을 하면서 이제 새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쭉 읽어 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이 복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지혜로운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현자가 어디 있습니까? 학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당시 고대 그리스 문화, 이 철학이 굉장히 융성하던 시대였지 않습니까? 로마 제국을 어떻게 보면 문화적으로 압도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도 고대 그리스 문화, 로마 문화는 서구에 또 우리 어떻게 보면 아시아 지역에서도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물며 그때는 어떻겠습니까? 그런 이제 배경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변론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죄를 어리석게 하신 것 아닙니까? 이 세상은 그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그렇게 되도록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리석게 들리는 설교를 통하여, 이건 결국 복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어리석게 들리는 설교를 통하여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 것입니다. 유대 사람은 기적을 요구하고 그리스 사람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어리석게도 전합니다. 그들 보기에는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약하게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아무 효력이, 지혜적으로 볼 때도 아무 가치가 없어 보이는 것이고 좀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건가. 또 유대인의 관점에서 볼 때도 메시아가 왔는데 힘없이 그냥 사망했잖아요. 그게 기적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거죠. 효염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힘없이 보이는 것. 이 복음이 사실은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렇게 선언을 하거든요. 그리고 오늘 본문과 맞닿는 사도 바울의 주장이 다음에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
아멘.
이 사실 시편의 고백을 사도 바울이 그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양이 맹수보다 강할 수 있는 이유, 사자와 곰보다 강할 수 있는 이유, 그것도 물가에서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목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인 우리가 약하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강자보다 강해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 사실 사도 바울의 고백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시죠. 예, 그냥 우리가 스스로 가는 게 아니라 인도하시기도 하시죠. 인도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가만히 인생을 살아보면 우리가 물가와 같은 위험한 곳을 가기 싫잖아요. 예, 물은 있지만 위험한 곳을 가기 싫지 않습니까? 물만 있으면 좋겠고, 물가, 그러니까 가는 싫은 거죠. 예, 물만 있으면 좋겠고 가는 싫은데 하나님께서 물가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물가로 갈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물가로 그냥 강제적으로 인도하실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 여기 또 이어집니다. 고린도후서 12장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자랑함이 나에게 이룰 것은 없으나 이미 말이 나왔으니 주님께서 보여주신 환상들과 계시들을 말할까 합니다 하면서 쭉 그가 14년 전에 하늘에까지 올라가고 이런 체험들 있잖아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낙원에 올라가서 사람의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경험하고 왔다. 신비한 경험을 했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은연중에 자랑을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이렇게 자랑을 하면서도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내가 자랑하려 하더라도 진실을 말할 터임으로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랑은 삼가겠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내게서 보거나 들은 것 이상으로 나를 평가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엄청난 계시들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과대평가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내가 교만하게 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하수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곳으로 나를 치셔서 나로 하여금 교만해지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주님께 세 번이나 이것을 없애달라고 나는 간청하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예. 시편 1편 말씀 보시면 나와 있죠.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렇게 되면 쉴만한 물가 뭐든지 간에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과 일맥상통하는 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물가에 있는 것도 기뻐합니다. 이런 고백을 사도 바울이 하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자랑은 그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었습니다. 시편의 기자인 다윗의 자랑도 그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자랑은 누구입니까? 네. 그렇죠. 우리가 이런 성경의 구원사의 맥락을 쭉 이어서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우리도 같은 혈통을 받은 그리스도인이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의 자랑도 하나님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물가가 쉴만하게 될 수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누가 그걸 해줄 수 있습니까? 예, 하나님만 해줄 수 있습니다. 정답을 바로 얘기하시니까, 그죠? 예. 제가 얘기할 틈도 안 주시고, 예, 제가 다른 걸 얘기해야 되는데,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내가 믿었던 그 누군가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 나의 삶의 물가를 쉴만한 것으로 만들어 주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쉴만한 물가와 아주 물가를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인사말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뭘까요?
평온할 수 없는 물가에서 쉴만함을 누린다. 뭘까요? 샬롬입니다. 아, 예, 샬롬입니다. 샬롬. 샬롬은 다 갖추어져 있어가지고, 예, 다 평화로운 장치들이 다 갖춰져 있어서 자연스럽게 아유 쉴만하다 이런 곳이 아니랍니다. 풍랑치는 곳에서도, 예? 풍랑치는 곳에서도 또 물가에서도 어떤 위협과 유혹이 도사릴지도 모르는 그러한 곳에서도 내가 하나님이 내 목자시기 때문에 평안함을 누리는 것, 그것이 샬롬이라고 합니다. 샬롬은 결국 쉴만한 곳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시편 기자인 다윗이 주장하는 것은 그겁니다. 샬롬을 주장하는 겁니다. 내 인생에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샬롬을 누릴 수 있는 비법은, 자랑거리는 뭐냐? 예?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시는 겁니다. 아멘. 믿으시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내용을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인생에서는요, 물가와 같은 곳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물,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스럽기도 하죠. 근데 가는 위험입니다. 그러니까 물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만 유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세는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이게 첫 번째 우리 인생에서의 하나의 원칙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그 물가도 쉴만한 곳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소망이죠. 예. 그러니까 물가에 갔는데 유혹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유혹 가운데 우리를 겸손케 하십니다. 강한 자들이 도사리는 곳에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물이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죠. 예. 또 하나 더는 자격지심을 가질 만큼 약한 자들도 하나님께서는 변화시키신다는 겁니다. 양과 같은 존재도 물가에서는 강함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맹수들이 도사리잖아요. 예. 근데 그곳에서 내 뒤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곰도 물리치시고 사자도 물리치시고 이런 장면들을 목격한단 말이죠. 그럼 그 낮은 자존감이 어떻게 됩니까? 올라옵니다. 그런 치유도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만한 사람은 겸손해지고 또 너무 지나치게 자신을 비약하는 <laughs> 나약하게 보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자존감을 올리시고 이런 균형을 맞춰 나가시는 곳이 결국 쉴만한 물가라고 할 수 있겠죠. 평안함을 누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런 것이고요. 그러면 세 번째, 결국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알 수 있는 인생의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모든 것들은 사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 아까 총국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중요한 표현을 하셨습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자랑거리가 된다는 것은 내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났다는 것을 인정하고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나를 보잖아요. 내 강함을 보겠어요? 하나님의 강함을 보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게 전도가 되는 거죠. 야, 너는, 저도 일터에서 일터 사역을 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일터에서 보면 이런 얘기를 많이 이런 간증들이 되게 많아요. 어떤 어려움, 물가와 같은 상황 가운데 너무 어려운 것들을 겪습니다. 근데 주변 동료들이 볼 때 이분은 얼굴이 늘 화평해요. 그러니까 주변 동료들이 같은 물가에서 일을 하잖아요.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동일하게 경험하잖아요. 근데 이분만 평온한 거예요. 그게 묻는 거예요. 야, 너는 어떻게 그렇게 평온할 수가 있냐? 아니, 부장님 어떻게 그렇게 평온할 수가 있으세요? 그때 어떤 얘기를 합니까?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평안하다.
아멘.
그때 사람들은 뭘 보는 겁니까? 인생의 비법을 보는 거죠. 아, 하나님이 목자 되시면 인생은 저렇게 평안할 수 있겠구나.
아멘.
이게 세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면 하나님이 나의 자랑거리가 된다. 예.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그 자랑거리를 바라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쉴만한 물가는 샬롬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된 삶입니다. 그런 삶을 우리의 삶 가운데 만연하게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왜 복음입니까? 복이니까요. 예. 돈이 복입니까? 네? 뭐 집값 오른 게 복입니까? 네, 그것도 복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모든 복은 복처럼 여겨지지도 않을 만큼 큰 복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 삶입니다. 그런 삶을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특히 물가에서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